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국힘이 총선에 참패하자 그리 편향적이던 선방심의위원회도 약간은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 선거방송심의위원회가 야권에 불리한 방송을 했다는 민원이 제기된 채널A의 법정제재를 의결했다고 합니다. 이번 선방심의회가 의결한 스무 건의 법정제재 중 첫 종편 법정제재인데요. 종편이 그 난리로 막장 선거방송을 했는데 첫 제재라니 역시나 이긴 합니다. 선방심의위는 지난 십일일 십사 차 회의를 열고 채널A 뉴스톱텐에 법정제재 경고를 의결했고 일제히 패널 불균형에 대한 비판이 나왔다고 합니다. 선방위조차 패널 불균형을 지적할 정도면 말다한 채널A인 것인데요. 손영기 위원은 방송 시점 기준 설주완 실장이 민주당에서 당적을 바꾼 지 좀 됐는데 민주당 패널로 섭외한 것이 좀 무리 아닌가라며 시사 프로에선 패널 직함이 갖는 기계적 균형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데 이번엔 확실하게 무너진 걸로 보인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편 얼마나 채널A가 심각하면 네이버 댓글조차 채널A 하루 종일 진보 까는 방송만 한다. 우리 장인은 중독됐다라는 댓글이 베풀일 정도입니다. 이어서 강적들 진행자도 놀란 김해영 폭망근황. 조금 박해 중 마지막으로 박용진이 멸망하고 조응천과 금태섭은 탈당해서 튄 가운데 김해영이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한 달 전에 김해영은 민주당의 공천을 보니 이재명의 사당화 완성이라며 조선일보 등 언론의 사랑을 받더니 이번엔 티비조선 강적들에 나와 이재명 대표를 향해 이번에는 전당대회에 나오지 마세요라고 작심 발언이라며 자폭했습니다. 때문에 팬코든 저쪽에서는 김해영 같은 사람이 민주당 당권을 잡았어야 되는데 라며 올려쳐주는 것을 보니 역시나 조금 박해 멤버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확인시켜주는 장면입니다. 티비조선 강적들에서 부르는 인물들 수준이 다 거기서 거기니 이번엔 김해영과 진중권이 앉아있고 어제는 아예 이재명 대표도 자세히 다루며 팔월 마무리되는 당대표 임기를 앞두고 향후 행보에 대해서도 자세히 다뤘습니다. 거기에서 김해영과 진중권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진석사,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당대표에 도전할 겁니다. 당대표 역할보다 생존이 더 중요할 것이다. 김해영, 이재명 대표 리스크는 두 가지가 있죠. 이재명 대표 범죄 혐의들은 상당히 혐의들이 중하다. 국가 지도자로서 리스크인데 이재명 대표는 흠이 만천하에 다 드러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흠이 일반인보다 커요. 와, 이 사람 그냥 국힘 패널인데요. 더 심한 말들도 더 쏟아내서 강적들 패널들도 놀랄 정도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대표 연임 노릴 것이다로 귀결했습니다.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자폭했습니다. 왜 조금 박해인지 알려주는 대목이었으며 아예 지가 뭐라고 박해영은 이번에는 전당대회에 나오지 마세요라고 명령까지 했습니다. 도대체 탈당도 안하고 저러고 다니다니 이건 바로 해당 행위로 당적을 박탈해야 할 수준이었습니다. 이어서 야권 압승에 뒤숭숭한 검찰. 검찰 분위기도 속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무원이 총선 결과에 뒤숭숭하다니 완전 정치 검찰을 고백하는 장면들입니다. 뉴스원.
총선에서 범야권의 압도적 승리에 검찰이 뒤숭숭하다. 검찰 해체 수준의 공약도 제시됐기 때문이다. 민주당은 총선에서 수사기소권을 분리하고 피의사실 공표제를 강화하는 한편 경력 법조인으로 검사를 선발해 검찰의 엘리트주의와 관료주의를 해소하겠다고 약속했다. 범야권의 공약은 경찰이 최근 수년간 야권 인사 다수를 수사기소 대상에 올린 사실과 무관치 않다. 뉴스원, 검찰 내외부는 이미 뒤숭숭한 분위기다. 한 차장 검사급 인사는 기소청 신설은 검찰 해체 수준의 공약이라며 수사에 몰두해야 할 젊은 검사의 사기가 꺾일 수 있다고 침울하게 말했다. 한 검사장 출신 변호사는 가뜩이나 검찰이 비판을 받고 있는데 총선 결과로 일선 검사와 수사관들이 심란해하는 것으로 안다고 분위기를 전했다. 부장검사 출신의 또 다른 변호사는 특검이 꾸려지면 앞서 이뤄진 검찰 수사 기록을 살펴볼 수밖에 없다며 주도권이 넘어가는 형국이라고 말했다. 적당히 했어야지. 대놓고 개입해놓고 이제서야 뒤숭숭하다는 것인데 이제 턴이 바뀌었고 심판을 받아야 할 시간이겠죠. 공정과 상식에 맞게 수사하면 사기 꺾일 일도 없고 심란할 필요도 없을 텐데 다 정치 검찰임을 고백해버리는 검찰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한동훈, 수도권에서 지는 정당은 희망 없다. 홍준표의 분노. 한편 티비조선에서는 단독이라며 한동훈이 수도권에서 낙선한 후보들을 격려하며 향후 정계 복귀 가능성을 내비쳤다고 전했습니다. 티비조선 복수의 당 관계자에 따르면 한동훈이 사퇴 의사를 밝힌 이후 수도권에서 낙선한 후보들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격려의 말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통화에서 한동훈은 수도권에서 지는 정당은 희망이 없다며 함께 방법을 알아가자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실제 한동훈은 함께했던 비대위원들과 수시로 연락하며 여권 정치 상황을 논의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관련해서 홍준표는 주말 한동훈을 연일 겨냥하며 내가 이 당에 있는 한 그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며 초토화시켰습니다. 홍준표, 윤 대통령이야 우리 당에 들어와 정권 교체도 해주고 지방선거도 대상하게 해주었지만 도대체 문재인 정부 시절 우리에게 지옥을 맛보게 해준 한동훈이 무슨 염치로 이 당 비대위원장이 된다는 건가? 출발부터 잘못된 것이라며 내가 이 당에 있는 한 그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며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또 윤통을 실드치며 한동훈에만 삼 일째 폭격하는 것을 보니 눈에 보이는 한동훈 견제이자 동시에 보수 적통을 강조하는 대권 행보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보수정당 이력과 탄핵 직후 자신의 구원투수 이력을 강조하는 것도 한동훈과의 차별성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 홍준표 역시 심심하면 윤통에 구십 도 인사하는 모습도 다시 화제되는 가운데 준표의 필사적인 차기 국힘 대선 후보 견제 역시 눈물겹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은 건드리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일까요? 윤은 이미 끝났고 한동훈 잡아야 여권 대권 주자로 굳힌다는 인식일까요? 그러면서도 홍준표도 자폭한 것이 선거는 당이 주도해 치르고 대통령은 선거 중립 의무가 있어서 선거를 도울 수가 없다고 한 부분입니다. 부산에 가서 사전투표를 하고 부산대병원에 가서 칠천억 남발했는데 선거를 안 도왔다니 홍준표의 한계인 것입니다. 캐비넷 한 번 더 열린 것일까요? 마무리로 전우용학자 만에 하나. 이천십팔 년 브라질 노동자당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 지지율 일 위를 달리던 룰라가 뇌물 수수 혐의로 투옥됩니다. 브라질 검찰은 증거를 인멸해서 증거가 없다는 황당한 주장을 폈지만 법원은 그가 유죄라고 판결했습니다. 결국 대통령 선거에서 구급파가 당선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브라질 대법원은 룰라에게 무죄를 선고했고 이천이십이 년 룰라는 다시 대통령에 당선됐으며 이천이십삼 년 브라질 대법원은 룰라 체포는 브라질 사법사상 가장 중대한 실수 중의 하나라며 룰라 재판 때 검찰이 제시했던 모든 증거를 무효로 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야권이 압도적 다수 의석을 차지했지만 브라질의 예를 보면 아직 중대한 변수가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검사, 판사는 하나로 묶여서 판검사라 불릴 정도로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들 중 다수가 학연이나 혈연으로 이어져 있고 사법연수원 동문일 뿐 아니라 퇴직 후에 동종업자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지금의 대법원장은 검사 출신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브라질의 사례로 보면 다음 대통령 선거 전에 법원이 이재명과 조국 두 사람의 피선거권을 박탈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 리스크는 이재명과 조국 두 사람의 사법 리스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놓인 사법부 리스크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법조, 언론 카르텔에 의한 연성 쿠데타에 대응하기 어려운 것은 이런 일이 합법과 법제 이름으로 자행되기 때문입니다. 만에 하나 다음 대통령 선거 전에 한국 사법부가 유력한 야당 지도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피선거권을 박탈하는 결정을 한다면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브라질이 겪은 일을 그대로 겪을까요? 관련해서 댓글엔 윤석열, 한동훈 등 검찰 독재 국가에서 충분히 정적의 피선거권을 박탈하고도 남지요. 그때는 전 국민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